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장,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삭개오라는 이름을 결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삭개오는 어떤 믿음과 어떠한 믿음의 행위를 통하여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축복을 받았는지, 우리도 삭개오의 믿음과 그 믿음의 행위를 본받아서 준행함으로 인하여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삭개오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삭개오는 장점과 단점을 두루 갖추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삭개오의 장점으로 말하자면 삭개오는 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세리장이었습니다. 또한 만인들이 부러워하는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보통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키가 상당히 작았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장점과 단점을 두루 갖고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나 말할 것 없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 단점은 극복해야 됩니다. 단점은 이겨내야 합니다. 장점은 적극적으로 권장, 장려하여 발전시켜 나가 장점이 자기에게 큰 유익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렇죠. 예수께서 여리고를 들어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삭개오는 들었습니다. 예수께서 삭개오가 있는 곳으로 오시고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삭개오는 마음이 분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삭개오는 예수란 인물에 대해서, 예수라는 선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그는 보고자 했습니다. 자, 누구를 보기 위해서면 우리가 마음만 갖고서는 안 됩니다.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삭개오는 예수께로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예수께서 계신 곳으로 그는 앞을 향했습니다.
어떤 자가 성공하는 자인가, 실패하는 자인가? 간단합니다. 앞을 보고 있는 자, 앞을 향하는 자는 성공의 기본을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뒤를 돌아보고 뒤를 향하는 자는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삭개오는 앞에 계신 주님을 향하여 다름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삭개오가 잘했던 행위, 믿음의 행위 첫 번째는 주님이 계신 앞을 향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는 걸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름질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도 복음의 경주자로서 다름질하였고 또한 성도들에게 다름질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적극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세계 세상에서도 어떤 자가 성공합니까? 어떤 자가 입신양명 출세합니까? 보통 사람과는 달라야 됩니다. 다른 노력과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다름질합니다. 또한 다름질에도 예수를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그 지방에 많이 있었던 뽕나무, 뽕나무 나무 가지를 타고 올라갑니다. 뽕나무는 가지가 땅 쪽으로 아래로 축축 처지고 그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서 뽕나무 가지를 타고 올라갑니다. 보통 사람, 여느 사람들이 하지 않던 믿음의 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하는 신앙, 그 경건의 모양 갖고서는 결코 주님의 관심을 끌 수 없습니다. 특별한 관심을 받기 원하시면 특별한 행동을 해야 됩니다. 특별한 열정을 갖고, 특별한 열심을 갖고, 특별한 믿음의 행위를 통하여 주님의 관심을 끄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삭개오의 열정, 신앙 열정, 우리 주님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은 그를 우러러 보았다라고 성경의 말씀이 기록하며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 삭개오를 우러러 보았다는 것, 이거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얼마든지 삭개오 같은 신앙 열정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우러러 보시는 그러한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삭개오의 열정을 보시고 삭개오의 열정을 존중하시면서 우러러 보시면서 그에게 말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만왕의 왕이시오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삭개오를 주목하시면서 그 많은 군중 가운데 삭개오를 주목하시면서 삭개오에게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리라. 복음서에 우리 주님의 관심을 끌고 주님께 사랑하셨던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유독 이 삭개오만 초청을 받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친히 그의 집에 들어가 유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삭개오의 신앙 열정 본받아서 우리도 그와 같이 준행하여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리라는 특별한 관심과 총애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급히 내려와서 그는 즐거워하며 주를 영접합니다. 주를 뵙게 됩니다. 주께서 부르셨을 때 우리는 주저하거나 망설일 시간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는 고민하거나 방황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는 우리는 즉각적인 순종으로 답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삭개오는 주님께 속히 내려오라는 말씀에 급히 내려왔고, 그는 가장 가장 자기 생애 아마 최고의 즐거움으로 주님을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었던 많은 군중들, 삭개오를 민족의 반역자, 나라를 팔아먹은 자. 왜냐하면 삭개오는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징수하여 로마 정부에게 상납하는 세리 중에 최고 책임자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는 죄인이라 칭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삭개오와 함께 예수께서 그 집에 들어가는 광경을 보고 많은 무사람들이 죄인의 집에 유한다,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간다 라고 비난을 했던 것입니다. 그 비난에 예수께서는 나중에 삭개오의 신앙 고백을 듣고 답을 주십니다. 삭개오는 주님과 함께 자기 집에 들어갔어. 예수께 먼저 고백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습니다. 내가 만일 토색한 일이 있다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그렇습니다. 부자가 가난한 자에게 자기 재산 절반을 나누어 주겠다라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자기가 부를 축적한 것은 본인 스스로 혼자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노동력, 그 노동력과 많은 사람들의 피땀 어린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오늘날 부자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부자들이 과연 가난한 자들과 나눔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극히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부자들이 천국에 들어가기가 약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만큼 어렵다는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은 부자들의 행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삭개오의 죄인이라는 신앙 고백 또한 앞으로 나는 절대로 부를 내 소유, 내 재산으로만 간주하고 나만 누리지 않겠다, 이웃과 가난한 자들과 함께 나누겠다라는 삭개오의 신앙 고백을 듣고 예수께서는 그에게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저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죠. 또한 우리 사람들에 있어서는 축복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즉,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던 예수께서는 삭개오의 믿음 또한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칭하시면서 유대인들로부터 죄인이라 비난을 받고 유대인들로부터 유대 사회에서 완전히 배제되었던 삭개오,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예수께서 정식으로 인정하신 겁니다. 또한 예수께서는 삭개오에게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내가 여기에 온 것은 다름 아니다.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밝히신 겁니다. 이 말씀은 전자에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예수의 모습을 보고 예수를 비난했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간다 라고 비난했던 그 잘못된 가치관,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을 질타하시면서 유대인들에게 대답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 주님께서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임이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했던, 그러나 그 마음의 속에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가를 고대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삭개오와 같은, 비록 죄인이라 뭇사람들로부터 칭함을 받았지만 유대 사회로부터 철저하게 배제된 인물이었지만 가난한 자, 소외받은 자, 세리와 창기, 바로 그들이 주님이 잃어, 주님의 잃어버린 자요, 또한 그들을 찾아 구원하려 이 세상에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의 관심을 끄는 신앙 열정, 그것이 있었기에 주님으로부터 관심을 끌었고 주님의 칭찬과 함께 주님의 축복, 그뿐만이 아니고 그의 집에 구원이 임했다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앞을 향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앞에 계신, 먼저 가신 주님의 그 공생의 삶의 족적을 쫓아 우리는 앞을 향해 재림의 주 예수를 고대하며 재림의 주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과거 옛사람의 시절을 저버리고 잊어버리고 오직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믿음의 세계, 바라는 것들의 실상, 앞을 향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의 경주자로서 복음을 들고 부지런히 열심히 죄악된 세상을 향하여 다름질하는 삭개와 같은 신앙 열정 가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아니하는 특별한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자들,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삭개와 같은 뽕나무에 올라가 모든 사람들이 생각지도 못한, 모든 사람들이 하기를 주저하는 바로 뽕나무와 같은 그곳에 정말로 목숨이 위태로운 그러한 위기, 그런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신앙 열정 갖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고 주님을 보기 위해서, 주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주님으로부터 구원과 축복을 받기 위해서 삭개와 같이 오늘도 우리는 열심히 부지런히 뽕나무에 올라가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관심을 끌어 주님으로부터 그 신앙 열정의 존중함을 받는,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특별한 총애를 받고 축복을 받고 저와 여러분, 나뿐 아니라 나의 집이, 내 가족 모두가 불신앙의 저주, 불순종의 저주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 축복 받아 누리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